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제 그 김민교 활력TV로 이제 병철 형하고 예, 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는 지금 일주일간 거제도하고 뭐 대구에서 뭐 양산 이렇게 해가지고 좀 투어를 했습니다. 예, 투어를 해가지고 이제 지금 다 일 끝나고 오늘 이제 올라가는 길입니다. 예, 그래서 차 안에서 차 안이 엄청 지금 예, 지저분하죠? 예, 지금 이게 다 선물을 받은 겁니다. 예, 인사 좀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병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김민교입니다. 예, 지금 한 분이 들어왔는데 그 한 분이 바로 예, 우리 매니저입니다.
예, 이병철이가 들어왔어요. 얘기하지 말라니까.
예, 우리 예.
어, 아, 이제 두 분 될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 예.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요, 우리가 진짜 첫날 거제도 진짜 월요일 날 아침에 새벽에 출발해서 계속 거제도에서 지금 뭐 투어하고, 그다음에 수요일 날 우리 그 노래하는 대한민국 거기 프로그램 그 수성구에서 우리 했죠.
네.
예, 그래서 수성구에서 촬영하고 지금 또 다시 또 거제도 갔다가 부산 갔다가 양산 거쳐서 이제 오늘 집에 이제 올라가는 길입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네.
네네. 진짜 제가 그 노래 강사님도 진짜 많이 봤지만 진짜 우리 김영수 선생님이 정말 우리를 너무 따뜻하게 너무 잘 대해주셔서 너무 인간적으로 너무 잘 대해주시고 거기 계신 우리 누님들, 우리 어머님들이 너무나 잘 저희를 다 진짜
네. <laughs> 뭐요? 마음으로 마음으로 대해주시고, 정말, 또 감사의 표시로 또 많이 또 이렇게 또 후원, 해주시고.
마음으로 대해주셨죠. 그러니까 성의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 김영수 선생님이 정말 되게 노래도 잘하고
네. 네.
태윤 형님 들어오셨네.
마음도 따뜻하고.
누구?
태윤이 형님 채팅 보세요.
네.
태윤 형님 들어왔잖아.
태윤이.
태윤아 안녕.
그래, 태윤아.
고맙다. 예, 그래가지고 정말 진짜 마음적으로 너무너무 감사해서 우리도 큰 감동을 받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 네. 근데 중요한 게요.
네네.
내가 이러고 있는데 멸치 냄새가 어마어마하게 나요.
네.
우리 통영에 가가지고 일단은 여기 멸치 봐봐.
네. 자, 받은 것 좀 보여주세요.
이 멸치에 멸치. 예, 월요일 날 출발해서 그다음에 이제 이거 여기는 이거 김, 예, 김, 요게 쥐포.
멸치. 네, 멸치 받고, 네, 김 받고, 복숭아,
그다음에 저 뒤에가 또 저 뒤에가 이제 다 쥐포 뭐 이런 거. 그다음에 이제 복숭아 받고, 그다음에 떡 받고, 그다음에 여기는 또 오미자 받고, 그다음에 또 산삼도 받아서 산삼, 엑기스도 받고.
복숭아 받고, 떡, 네, 오미자 받고, 네,
그래서요, 사실은 이 뒤에가 저희들이 워낙 지금 한 바퀴 뺑 돌면서 주로 저희들은 페이를 받는 게 아니라, 예, <laughs>
네, 네, 네. <laughs> 우리는 거의 뭐 된장, 고추장, 뭐 멸치, 복숭아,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아유, 이렇게 받는 게 어디야.
그러면요,
예, 아우.
태훈 형님은 삼계탕.
야,
예, 태훈이가, 형님, 삼계탕 드셔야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뭐 삼계탕 먹고 싶다.
예.
좀 기운이 쪽 빠져가지고요.
네.
나 이거 하나 좀 하나 먹고 와야 되겠다.
예. 그래서 지금, 예, 우리 형님이, 산삼 엑기스를 지금 드시고 있습니다.
지금 순간
아, 좋아요. 지금 우리 지금, 오늘은 양산에서 출발해서 지금 여기 어디죠?
저도 모르겠는데요.
여기 지금 거의 이제 대구 쪽으로 이제 거의 이제 도착했습니다. 아, 경산입니다.
경산이에요, 경산.
경산. 네, 진짜 일주일 동안 투어를 하고, 아, 참 진짜, 그래도 그렇게 많이 피곤하지가 않아요. 그죠?
안 피곤해? 나 피곤해.
피곤해?
아유, 그럼 아니, 그러니까 나 무대에서 워낙 에너지를 너무 썼어요.
너무 많이 그 에너지도 쏟았지만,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았잖아. 어?
사랑, 박수를 많이 받았죠.
박수도 많이 받고. 아, 진짜 오랜만에 진짜 이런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야, 그래가지고 나는 이 팬클럽들이, 아, 진짜 왜 이렇게 팬클럽 팬클럽 하는 거를 저 이번에 좀 많이 느꼈어요.
느꼈어.
이런 분들이 진짜 한 단 몇 분이라도 우리 팬클럽만 있어서 얼마나 좋을까.
아니, 근데 이제 우리는 또 젊은 친구들은 워낙 또 그만큼 또 인기도 있고 인기가 있고, 어?
아, 예. 예. 네.
민교, 너는 또 그런 것도 느껴봤었고, 어?
네.
너는 헬기도 타보고, 너 헬기 탈 때 나는 오토바이 탔고, 우리가 그러면서 살았지만은,
네. 맞습니다. 헬기타도 뭐 그때는 뭐 그냥 그때뿐이었지. 그렇게 뭐 그 다음에부터는 그렇게 바쁘지 않았어요.
근데
예. 알짜는 형이 알짜지.
뭐가 알짜예요.
예.
그래서 뭐 모은 돈도 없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저희들이 너무 잘 되고 있고, 어?
예. 네.
진짜 1+1 이제 많이 알려진 것 같더라고. 오늘도 보니까 프랭카드가 여기저기 가는 데마다 그냥 대형마트마다 1+1 다 걸려있고.
맞습니다. 네. <laughs> 예, 저희가 많이 떴어요.
아, 참 우리 오는지는 어떻게 하라고 많이 떴어요.
예. 예.
편의점에도 그냥 다 1+1이
예. 다 걸려 있고, 전국 어디서나 우리를 진짜 어떻게 우리 이름을 어떻게 이렇게 잘 줬어?
1+1.
예.
이제 그만큼 떴어요.
예.
예, 그래갖고 태훈이는 지금 그래 태훈이도 저거 하잖아.
그렇죠. 예.
방송을 금요일하고
가수 태윤 TV라고 있습니다. 태윤 TV.
가수 태윤 TV야?
예, 태윤 TV, 가수 태윤 TV 있으니까.
우리
예.
단장은 이병철. 연예인 행복나눔 봉사단의 단장 이병철, 부단장 김민교, 태윤.
네. 네. 그래서 이병철 형이 지금 이렇게 만든 지가 얼마 안 됐어요.
네.
한 2달밖에 안 됐거든요.
이병철 TV?
예, Thank you 이병철 TV 있어요. Thank you 이병철 TV가 있는데, 아, 1000분이 됐어.
아니, 근데 사실은 우리 매니저가 2달 전에 만들었는데 사실 25명으로, 예, 25명으로 거의 뭐 한 달 조금 넘게 갖고 있다가 한 15일 전부터 그냥 열심히 뛰었어요.
1000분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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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요, 정말 대단한 거예요.
네, 근데 한 1000분 정도 올라오고,
이게 보통 있잖아요. 저 한 300명, 500명 넘기가 너무너무 힘든데, 난 처음에 형이 이 정도로 이렇게 많이, 아이, 처음에 뭐 이렇게 20명 돼서 뭐 한 1년 해야지 한 700명 정도 되겠다 했거든? 아니, 2달 만에 1000명이 된 거야. 난 깜짝 놀랐어, 진짜요.
진짜 이거 그만큼
예, 그거 쉽지가 않은 겁니다. 예.
뭐 열심히도 했지만은, 더 중요한 거는, 민호, 황민호,
예. 황민호 그 친구의
많이들 도와주고, 그 팬들이 많이 도와줘가지고, 하여튼 좋은 조카들이고, 하여튼 다들 건강하게 잘 됐으면 좋겠고, 하여튼 우리도 잘 되고, 모든 사람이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분 팬들이 좀 많이 도와줬어요. 네. 네. 맞습니다.
철수 형 전화 왔네.
네?
철수 형님도 이거 보고 계시나?
아, 그럼요. 다 보고 계세요. 예. 그래서 지금은요, 보니까, 황민호, 나태주, 진우, 나상도, 그다음에 뭐, 김태현, 그런 친구들이, 아, 우리를 좀 이렇게 좀 많이 좀 이렇게 구독도 해주시고,
진우, 진우, 나상.
그 친구들도 구독이지만 그 팬들이 많이 구독을 해주셔가지고 우리가 더 잘해야지.
팬들이 많이 해주셔서. 네네.
하여튼 잘해서 하여튼 이제 목표를 이제 일단은 3,000분.
네. 네. 3,000분.
내 생각에는 올 여름까지 9월 말까지는 한 3,000명 정도를 예, 됐으면 좋겠고,
<gasps> 목표를? 형 3,000분 한다는 게 형 진짜 엄청 어려운 거야.
예, 아니 그래도 꿈은 이루어진다.
예, 그래서 도전.
시간이 없어요. 사실은 우리가 이제 나이도 있고 그래서 이왕 시작했으니까 더 열심히 한 만큼 또 보다 또 모르지, 너무 기다려도 안 되겠지만 그만큼 열심히 해서 좋은 컨텐츠를 갖고 열심히 하면 뭔가 좋지 않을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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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형의 장기 있잖아요.
예.
형이 가장 잘하는 장기나, 그리고 이 그림은 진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같이 좀 공유를 해주고 싶다. 그런 걸 무조건 다 찍어서 다 올리세요. 예.
아니 멸치 냄새가 이렇게 고소한지 무수한지 몰라서 여기 멸치, 이게 멸치 때문에 멸치 냄새가 와, 왜냐면 카메라가 잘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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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난 좋은데 왜?
여러분들 있죠?
예, 예. 이영준. 아.
<laughs> 이영준 우리 매니저예요.
이영준 누구야? 아, 우리 매니저입니다. 이영준. 네, 이영준이, 아, 크크크크.
<laughs> 자, 하여튼 한 만큼.
예, 이렇게 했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그래도 우리 매니저가, 그래도 이렇게 많이 도와주네. 예.
자, 제가 보니까요, 지금 보세요.
예.
이병철 TV 지금 들어와 있고.
오, 누구 예쁜 숙, 예쁜 숙. 오랜만에 방송하셨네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우리 예쁜 숙님이 노래처럼
안녕하세요.
노래자랑 방송 가시냐고.
노래
뭐?
노래자랑 방송 가시냐고.
노래 자랑?
예쁘스님 노래자랑 방송
뭐라고 그래?
가신
가시나 봐요. 아, 노래하는 대한민국은 예, 저희들이 어제 방송 찾아가는 예심 마쳤고요.
다 찍고 퇴근하시.
다 맞췄어요.
예, 어제 마쳤고 오늘 토요일 날 저희들이 그 일요일, 그러니까 월요일 날 출발을 해서 월요일 날 새벽에 나와서 서울에서 거제도로 해서 투어를 시작해서 대구, 어제는 또 대구까지 찍고 그 다음에 창원, 마산, 예, 이렇게 양산 이제 마지막까지 찍고 그러고 지금 이제 서울로 올라가고 있어요.
네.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예쁜 숙님, 감사합니다.
네.
예.
어유, 감사합니다.
예, 지금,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저희는 지금 계속 뭔 일 있으면 이제요, 재밌는 영상을 좀 많이 좀 올려야 되겠다.
예, 많이 올리고 재밌는 영상도 그렇지만 실시간을 좀 자주 하면, 예, 오늘은 아직까지는 저희 예쁜 숙님이 도주에서 한 분 들어오신 거고, 우리 매니저 TV, 그 다음에 이병철 TV, 예, 그리고 한 분이 또 계시는데, 아, 태윤이.
아, 예. 네. 맞아요. 네. 네. 네.
이래갖고 우리가 지금 그러면은 지금 바깥에서 두 분이 들어오시네.
태윤이. 네. 많이 들어온 거예요.
많이 들어오셨네요.
<laughs> 많이 들어온 거예요.
<laughs>
예, 예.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많이 지금 이렇게 좀
좀 이쪽으로 조금만 더 이렇게 좀 돌려줘봐.
처음, 처음.
목이 아파갖고 죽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말이죠.
예.
한 1분만
오, 또 들었어, 또 들었어, 또 들었어.
이제 내가 잡을게요. 줘보세요.
두 분이 시장에서 방송하는 방송 너무 웃겨요.
팔이 아파요.
잼납니다. 양념 같은 두 분 힘내세요. 어우, 우리, 예, 시장에서,
와, 고맙습니다. 찾아가는 예심, 노래하는 대한민국의 찾아가는 예심을 저희들이 시장도 가고 대학도 가고 다 가는데, 그래도 정말 꿀맛 같고 된장, 정말 된장 같은 맛이 나오는 거는 시장을 가야지 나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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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맞아요. 어저께도 있잖아요. 수성구에서 너무 재밌었어요. 예, 배꼽 잡았어요.
수성구에서도 더 거기 시장 이름이 뭐였어요?
신매시장.
신매시장.
신내시장 가가지고, 네, 신내시장에서 신매시장, 신매시장에서 너무 재밌으신 분들도 많고 또 그
신매. 신매. 신내가 아니고. 네, 신매시장. 예. 네.
아, 나 지금 선생님 거 방송 끝나니까
상인회 회장님부터 시작해서 너무도
네네.
민규님 거를 보고 있어가지고
많은, 그지?
네.
막 이렇게
거기 갔다가 또
민규님 활력TV 보고
예, 도움도 주고. 아, 거기서 복숭아 줬어요.
수성못. 네, 맞아요. 네. 네. 네, 다시 한번.
자, 이제 그러면요.
네. 또 뭐라고 왔어? 방송 자주 하시면 시청자분들 많이 들어올 겁니다. 방송을 많이 하래.
그럼 많이 할게요.
그러니까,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이런 거 많이 좀 없잖아, 경험이.
네.
그러니까 자주 하자고, 이렇게.
우리 그냥 이렇게 해서 일상 좀 이렇게 좀 대화도 좀 하고 그러다 보면, 예.
네. 우리 언제 그러면 차 안에서 뭐 이렇게 뭐야, 노래방 갖다 놓고 우리 노래 하자.
예.
방구석 콘서트 같은.
그래가지고 신청곡을 받는 거야. 그거 괜찮아. 근데 신청 노래방이 되나?
노래는 뭐 상관없죠.
아니, 그 뭐래도 하면 되지. 그리고 하여튼 근데 즐거운 거는 너무 길게 하지 말고 이렇게 좀 짧게 짧게 우리 일상 같은 거 좀 보여드리고 이러면 되지 뭐.
네. 네.
자, 해야 된대요.
<laughs>
우리 매니저가 또는 이제 요기 해야 된대. 아, 뭐 목이 아파.
좀 더.
왜냐면 이걸 이렇게 좀 더 하자 이렇게 돼.
<laughs> 수시로 일상생활 하셔도 돼. 아, 그래요? 아, 수시로 하래.
아, 수시로 이렇게 짧게.
짧게. 짧게 짧게 하자, 그러면.
그래.
수시로.
꼬맹이님 들어오셨네. 안녕하세요.
예.
누구?
꼬맹이님.
꼬맹이님. 꼬맹이님 안녕하세요.
예.
예쁜 숙님, 꼬맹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실
네, 이병철, 김민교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이제 5일 만에 이제 집으로 가는데요.
네.
목이 이제 다 잠기고 너무 에너지를 다 뺐어요.
네.
우리 민교는 조금 덜 빼고
노래를 많이 했어요.
그렇지, 형이 열정 많이.
아, 민교도 뺄 만큼 다 뺐는데 그냥 너무 뛰다 보니까 이제 나이도 먹었고 조금 이제 힘드네.
예. 예, 그래가지고, 예, 거기서요.
그래갖고 지금 너무 지쳤어요. 네.
이제 저 내가 할게.
네.
예, 거기서 선물을 엄청 많이 받았어요. 예, 선물을 멸치, 복숭아, 김,
쥐포,
지포, <laughs> 오미자.
오미자.
<laughs> 그래서 다, 이거 가져가면 아마 와이프가 되게 좋아할 거야. 예, 고맙습니다. 하여튼.
네, 하여튼 다들 감사하고.
아, 요거 괜찮네. 이렇게 뭐, 우리 한 짧게 짧게 이렇게 하자고. 또 뭐라고 왔어? 뭐라고 왔지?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어우, 예. 고맙습니다. 우리 꼬맹이님이 정말 고생 많으셨대요.
그래요. 하여튼
예. 일주일간 지방 투어하고 이제 지금 올라갑니다. 예. 고생 많았어요. 우리 이병철 형하고요, 김민교가 이제 뭐 하루하루 생활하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께 직접 이렇게 해가지고 수시로 가끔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예. 우리 옛날에 그거 특종 나온 거 그거 다 믿지 마세요. <laughs> 어? 또 누구 들어가? 예. 인생은 60부터니까 힘내세요. 일주일 동안 수고하셨으니까 집에 가셔서 충전하시고. 맞습니다. 네.
인생모인 한번 해주세요.
어?
충전하고
네.
쉬고.
네.
자, 그래서 진짜.
예.
근데 지금 너는 지금 하고 싶은 게 뭐야?
집에 가서 좀 충전할게.
지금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거.
나? 나는 집에 가서 사우나 가고 싶어.
우와! 어떻게 또 너도 이제 너도 이제 사우나 맛을 아노.
이제. 어.
나도 지금 있잖아 제일 하고 싶은 게 이 피곤한데도 뜨거운 물에 탁 들어갔다가 이제, 응?
응. 응. 응.
사우나 가고 싶어. 진짜 사우나 가고 싶어.
그래.
그래서 뜨거운 물 들어갔다 찬물에 들어갔다 뜨거운 물 들어갔다 찬물 한 세 번만 했으면 탁.
사우나 가서 왜 사우나 가고 싶지 않아?
아유,
싶은지 아세요? 나는 예, 저는 이렇게 사우나를 갔다 오잖아요.
얘기를 해봐요. 사우나 맛은 내가 너무 잘 알아.
그러면 잠이 잘 와요.
잠이 잘 온다. 아, 그래.
예, 그것 때문에 사우나를
나는 지금 목이 너무 잠겨서 사우나를 가고 나면 이슬 사우나에 이게 거기 습기가 막 이거 저 뭐라 그래요?
가고 싶어. 습식
이게 습식 막 나오잖아? 근데 그게 그 이비인후과 그 선생님께서 그 이 목에는 습식 사우나를 자주 가래.
사우나. 네. 네. 음.
그래서 목을 좀 이렇게 좀 건조한 거를 좀 막아준다고.
음.
그래서 처음에는 그래서 사우나를 열심히 다녔는데 또 사우나만의 그 맛이 있어.
음.
땀을 쫙 빼고 나면 몸이 되게 가벼워지잖아.
그래. 그러면 이제 앞으로 우리가 여기가 지금
예.
대구요.
대구에 대구. 예, 대구니까 앞으로 한 2시간 반 정도, 한 3시간이면은 이제
예.
어, 뭐야, 도착하니까 도착해가지고 사우나를 갑시다.
사우나 가요?
사우나 가서 또 뭐라고 왔어? 또 예쁜 숙님 반가워요. 오, 꼬맹이님하고 예쁜 숙님하고 잘 아시나 보다. 응.
어.
꼬맹이님하고 예쁜 숙님. 아, 이분 어디서 많이 듣던 분인데.
<laughs> 어떤 분 예쁜 꼬맹이님?
응.
많이 들었어요. 아, 그럼
꼬맹이님하고 예쁜 숙님 많이, 많이 들었는데. 응. 예.
꼬맹이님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예.
네, 라디오 할 때도 좀 가끔 꼬맹이님이 우리 하면 막 들어오잖아요.
그래서요. 네.
라디오 방송에서도 문자 많이 넣고.
예.
근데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러고 막 맨날 그랬는데 네가 지금 또 아직도 모르는 걸 보니까 그 병원 갔다 와야 되겠다. <laughs> 민규야, 한 번은 너 갔다 와야 돼.
예.
내가 볼 때는 너는 갔다 와야 돼.
예. 예. 제가 좀 깜빡깜빡해요.
그래요.
예.
하여튼 오늘 우리가 그 한 3일 돌면서 이제 에피소드를 좀 얘기해 줄게요.
에피소드 뭐 있어?
에피소드는 이제 사실 우리 오늘 막 마지막 이제 제일 웃긴 건 이제 어디 저희들이 공연을 마치고 공연을 막 마쳤어요.
아, 청소한 건 내가
공연을 마치고, 예? 이렇게, 예?
아, 이게, 꼬맹이님이 예쁜 숙님 반가워요 한 게 잘 알아서가 아니라 구독자들끼리 인사하고 친하고 지내는 거래.
뭐요? 예, 예, 예. 아, 아, 예.
아, 그러는 거구나. 맞네. 아, 그럼 우리도 이제 들어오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안녕하세요. 예, 예, 고마워요.
구독자끼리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돼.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래요. 그래갖고,
잘 몰라요 우리가.
예,
아, 구독자끼리 이렇게 인사하는 거구나.
예, 우리 민교가요. 저희가 그 에피소드 2개만 얘기해 줄게. 오늘 많은데.
예.
근데 그 떡을 왜 들고 있었어요?
몰라. <laughs> 난 내가 떡지고 있는지도 몰랐어.
아니, 접시에다가 어떤 어머님이 떡을 줬어.
어, 어,
끝나고 이제 아유 이러면서 고생했다고 땀 막 흘리고. 근데 우리는 마지막 이렇게 투어, 노래교실 투어하고 끝날 때 한 명 한 분 한 분 감사도 있고 또 악수를 다 해드리는데 사진도 찍고 하는데 민규가 계속 떡을 한 손에다 왼손은 떡을 들고 계속 이렇게 접시를 들고 있는 거야, 왼손으로.
어, 어.
그리고 한 손은 계속 한 손 갖고 악수를 하는 거야.
아, 네, 그 왜, 아,
계속 떡을 계속 들고 있는 거야, 이렇게. 그것도 그냥 떡을 봉다리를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접시를 이렇게 들고 있는 거야, 계속.
어, 예.
그래서 내가 그래서 제가 왜 떡을, 너는 저쪽에 있고 난 이쪽에 있으니까 아니 저 떡을 왜 자꾸 계속 들고 있냐.
진짜로? 아, 왜냐면 우리가 그때 아침도 안 먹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딱 떡을 하나 먹었는데 너무 너무 맛있더라고.
그래갖고
그래가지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 떡을 계속 이제 나는 그냥 계속 들고 먹으려고 하는데 빨리 나와서 인사해 그래가지고 난 얼떨결에 나도 모르게 그거를 계속 가지고 이게 있었나 봐.
그또 아니 그러면 그거를 옆에다 놔두든지 그러면요 매니저한테 주든지 해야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네가 그 계속 들고 한 손 갖고 하길래 내가 아주 떡 좀 내려놔 내려놔.
계속 먹으려고.
내도 모르더만 계속. 그래서 내가 가서 야 민기야 떡 내려놔 <laughs> 이래서 했잖아.
<laughs> 아, 맞아요.
아유 진짜.
또 에피소드가 또 뭐 있지?
그거 있잖아 마지막 엔딩 하는데 엔딩 막 엔딩 자 여러분들 그래갖고 막 하는데 거기 노래교실은 의자만 있었어요.
아, 마지막에.
의자. 그러니까 그 다 플라스틱 의자잖아.
맞아, 맞아, 맞아. 예.
그거를 이제 엄마들이 다 마지막 곡이니까 이제 다 하나씩 다 치워. 그래갖고 다 한쪽에다 쌓아놨는데 그러고 이제 가운데서 놀라고 하는데 노래는 시작했는데 엄마들은 막 이렇게 옆으로 치우는데 아니 본인이 왜 거기 가고 그거 치우고 있어.
<laughs>
계속 노래하는데 네 구다리에서 노래를 해야 되는데 왜 그 의자만 치우고 있어.
왜냐면요, 어머니들이 그 노래 부르는데 그쪽에서 계속 의자를 치우신데 되게 안쓰럽더라고.
아 그래서
그래가지고 만약에 나 안 불렀으면 아마 거기 있는 의자 내가 <laughs> 다 쌌어.
아 진짜. 아니 메들리 노래 나가는데 그거 의자 치우고 있으면 어떡해.
예.
하여튼 아 여러분들
아무 생각이 없어요. 예.
5명 됐어요.
예, 이제 5분 들어오셨고 예, 사실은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들이 끊고 싶은데 사실
오, 5분 됐어. 오, 고맙습니다. 재밌나 봐, 더.
예, 그래서 아니야 재미있어서가 아니라 관심을 좀 가져주시는 거죠.
우리 말이 되게 재밌나 봐. 그럼. 여기 맞아요.
사실 지금 예, 되게 피곤해요.
우리가 좀 엉뚱하거든요.
저희들의 이 에너지를 다 빼다 보니까 정말 피곤하고 한데
또 뭐라고 썼어, 뭐라고 썼어. 친절한 민교 씨네요. 그래요, 맞아요. 저 엄청 친절해요.
<laughs> 친절하고 착해요.
착해요.
민교가 정말 착해요.
그 어르신들이 의자 하나씩 드는데 얼마나 안쓰러워.
그래요. 뭐 예, 사실 자기도 모르게 자기 본업은 노래였는데 노래는 안 하고 그 의자 치우고 있더라고.
하다 보니까 내가 하나 쌌고, 저기 한 3개 쌌지. <laughs>
<laughs> 그래서 노래 나가고 있는데
자꾸 누가 뒤에서 자꾸 이렇게 막 부르더라고요. 예.
<laughs>
그러니까 옆에 계신 분이 이거 우리가 할 테니까 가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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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노래하라고 그분이 그랬잖아. 예. 빨리 빨리 가라고. 내가 막 눈치 줘도 뭐 안 오는 거야. 저쪽에서 계속 예? 의자 쌓아놓고 있어. 자, 이제 저희들은 이제 근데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요.
아유.
이제 대구 막 지나가는데, 아유, 이제 저 휴게소 가까이 왔으니까 휴게소에서 한번 쉬고, 예, 차가운 물이라도 하나 먹고 싶고, 아, 목이 타고 휴게소
휴게소에서 뭐 먹을래요? 내가 그대 말해줄게.
이거 안 해?
아, 이 휴게소 또 한번 할까요?
네.
옷 갈아입어야 되는데, 아, 옷이 지금 저 뒤에 보면요.
네.
옷이 많이 걸려 있는데 엄청나게 많이
그냥 지금 여기서 그냥 한번 부르세요.
어?
있잖아요.
그냥 여기서 한번 부르시라고.
예, 엄청나게 많이.
그래, 여기서 해, 여기. 자, 우리 그러면 저기 뭐야, 꼬맹이님도 지금 그 꼬맹이님 계시고 예쁜 승님도 계시니까 요 노래를 그 짧게 틀고 오늘 짧게 하고 방송 이따 할게요.
다음에 7곡에 한번 들어가자. 자, 요거까지만. 자,
하나, 둘, 셋, 넷.
내가 그대만의 휴게소, 인생 길 막힐 때 휴게소, 내님 달래줄 때 휴게소, 삐삐삐 비비고 찌찌찌찌지고 난 너의 휴게소, 짜라짜짜자 짜라짜짜자 짜짜라짜짜 휴게소.
짜자 짜자 짜라라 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이따 봬요.
아유.